편안하게 살 빼주는 다이어트 박사의 살아있는 살 빼는 이야기. 이십 년 공력으로 뽑아주는 다이어트 집중 가회, 그리고 실전 도구. 뇌새김 다이어트 풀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날씬녀가 날씬한 이유. 제목만 보고도 아이 열받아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어떤 분들은 아, 원래 날씬녀들이 성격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닌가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주변에 말이죠. 항상 날씬한 사람들, 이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걸 본 적도 없고 참 궁금하죠. 어떻게 해서 그럴까요? 네, 뇌새김 다이어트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날씬하고 싶으시죠? 전문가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마른 사람들, 날씬한 사람들은 음식에 대한 생각이 일반 사람들과 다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반면에 좀 살이 찐 분들, 이 체중이 나가는 분들은 음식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말 그런가요? 미국의 한 매체에서 날씬한 여성들의 남다른 몸매 관리법을 소개한 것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요, 배가 꽉 찰 정도로 먹는 것을 한 십 정도, 그리고 정말 뭐 한 숟가락 먹는 둥 마는 둥 하는 것을 한 일, 이 정도 수준이다. 일에서 십까지 이렇게 수치를 잴 때 한 육에서 칠 정도 수준에서 음식 먹는 것을 멈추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팔 또는 구, 십 요렇게까지 계속 음식을 이제 채워서 먹는 분들은 포만감을 잘못되게 인식을 한다거나 그냥 눈앞에 있으면 음식의 바닥이 보여야지 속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습관 때문이다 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방송에서 위에 칠십 퍼센트 정도의 식사를 하는 것이 장수 비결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는데요.
이 다이어트를 위해서는요, 본인의 포만감의 수준을 정하셔야 됩니다. 일에서 십까지 이 측정도가 있다고 한다면 포만감의 수준을 중간 정도, 그래서 오, 육, 칠 요 정도 선에서 드시고 나서 숟갈을 딱 놓는 거죠. 그리고 식사하시고 나서요, 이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식사가 끝났어요. 배가 점점 불러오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이제 이런 경우를 불었다, 위장에서 불어났다, 뭐 이런 표현을 하시는데, 주로 급하게 식사를 하셨거나 밀가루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했을 경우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우리 몸은요, 음식이 들어오면 음식이 들어오는 순간 포만감을 즉시 느끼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식사의 속도를 천천히 조절해서 먹는 것이 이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천천히 먹는 것이 가장 급선무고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도 얘기하시더라고요. 밥알을 젓가락으로 집어서 먹어라. 좀 과장된 표현일 수도 있고 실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식사를 천천히, 그리고 이왕이면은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이 날씬해지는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날씬하고 싶으시죠? 보통 우리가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이 좋다고 해요. 그런데 너무 많은 음식을 골고루 다양하게 이 먹는 것은 다이어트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 너무 많은 다양한 맛, 혀를 아무래도 자극할 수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 아무래도 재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칼로리는 올라갑니다. 그리고 맛이 있다 보니까 또 과식을 할 수 있는 위험도가 올라갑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삼첩반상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삼첩반상은요, 기본적으로 밥, 국, 김치, 그 외에 이 세 가지 정도의 반찬을 상에 올리는 네, 그런 방식의 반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반찬으로는요, 이 나물, 그래서 뭐 생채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익힌 네, 그런 숙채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구이 또는 조림, 그리고 마른 반찬이나 장 또는 젓갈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라. 그래서 결국은 삼첩 반상이라는 게 이 기본 이외에 반찬 개수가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실은 제가 제 환자들에게 요거를 기본으로 식단을 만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식사를 하셔야 어느 정도 영양 섭취가 가능하시고요. 물론 여기에 뭐 밥이라든가 또는 국의 종류라든가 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일정하게 본인에게 허락되어 있는 그런 칼로리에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참고적으로 오첩반상 어떤 내용일까요?
뭐 쉽잖아요. 다섯 가지 반찬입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 반찬으로 하시던 또는 다섯 가지 반찬으로 하시던 가장 기본은 영양 섭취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너무 다양한 맛과 너무 다양한 재료로 이 혀나 미각을 자극하지 않는 것으로 그런 기본적인 어, 식단을 구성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날씬한 분들은요, 기본으로 정해둔 식단에 몇 가지 변화를 주는 정도의 식단을 구성합니다. 따라서 아침에 어떤 종류를 먹는다. 그리고 점심에는 대체로 요 정도를 먹는다. 그리고 저녁에는 뭐 간단하게 삼첩반상, 네, 뭐 가족들과 함께 요 정도 식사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대체로 큰 카테고리를 어느 정도 정해놓고요, 먹습니다. 이 다이어트 기간에는요, 느슨하게라도 큰 가이드라인으로 식단을 어느 정도 짜두면 이 지나치게 끓어오르는 식욕, 그리고 많이 먹게 되는 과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뇌새김 다이어트 이십 년 공력이 전수됩니다. 돈 내야 하냐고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하트 찍기, 댓글 남기기로 대신하세요. 한 미국 대학교 연구자들이요, 이 여성의 체중에서 가장 큰 예측 변수가 행동의 억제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억제를 잘하는 여성들은요, 이 체중 지수가 가장 낮았다고 합니다. 반면에 절제를 못하는 여성, 평균 십오 킬로그램이나 더 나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억제한다는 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연습이 되시고 안정이 되시기 전까지는 참는 것도 연습을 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보통 여성들이요, 평균적으로 하루에 두 시간 반 정도 걸어서 일 년에 십오 킬로그램을 더 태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사람들이 자신의 활동량을 과대평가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자기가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움직일 것 같지만 앉아서 열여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 이상을 보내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왜 휴대폰에 자기가 어느 정도 횟수로 걷는지 이런 걸 자동으로 체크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실은 저도 클리닉을 이제 쉴 새 없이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이게 오천 보 이상을 걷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자기가 걷는 양이 부족하다 또는 움직이는 양이 부족하다면 계단을 이용해서 오르내리는 걸 꼭 하시고, 집이 좀 깨끗하다 하더라도 뭐 좀 걸레질도 하시고, 하다못해 저는 주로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한테요, 생각날 때마다 자기 살찐 부위를 꼬집으라고 합니다.
아니, 살찐 것도 서러운데 왜 꼬집기까지 해야 되냐. 이 미워서 꼬집는 게 아니고요. 그 부위에 늘 자극이 주어지는 것이 뇌의 기억이 되기 때문에 지방을 쌓는 부위를 결정할 때요. 늘 접촉되어 있는 그 부위는요. 좀 제외하는 것으로 고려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부터 살 빼고 싶은 부위가 있다. 꼬집으십시오. 알찬 건강 이야기, 내 몸이 산다. 마음에 드시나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하트 찍기, 댓글 남기기로 응원해주세요.
I see your face everywhere that I go. On the clouds in the sky, on the faces of strangers. The birds singing.
날씬한 여성들은요, 살이 찐 분들보다 일주일에 두 시간 이상 더 잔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은 렙틴 같은 식욕 억제 호르몬을 낮추고요. 그렐린 같은 식욕 촉진 호르몬 수치는 높입니다. 따라서 수면이 부족하면 일시적으로 뭐 입맛이 좀 없고 이럴 수 있다고 봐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식욕이 계속 땡기게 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수면이라는 것은 한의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간에서 피를 끌어오고 이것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내보내는 일을 그 수면 시간에 하는 겁니다. 피가 깨끗하지 못하면 뭐 어떤가 뭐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피가 깨끗하지 못하다 이러면 몸의 피로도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자, 피로하면요, 몸이 무거워져서 활동량이 떨어지죠. 또 몸이 피곤하면 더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더 먹으려고 하고 몸이 무거워서 활동량이 떨어지고, 그러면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그래서 몸이 가볍고 상쾌하고 이 민첩하게 되면요, 자연히 대사가 올라가서 지방이 잘 타는 몸이 되는 거죠. 이 살이 빠진다는 것은요, 성공 의식하고도 관련이 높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감량 목표를 이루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고 떠나시는 환자분을 보면서 그분 얼굴에 큰 자신감을 발견하게 됐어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작은 성공이 모여서 큰 성공을 낳는다. 이 자기가 도저히 넘지 못할 것 같았던 또는 넘지 못했던 어떤 벽을 넘고 나면요, 다른 일들도 잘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왜 날씬한 여자들이 날씬함을 유지하고 있는지. 예상대로 음 그런 거였어. 또는 처음 듣는 얘기도 있으셨나요? 함께한 저는 닥터조고요. 다음번 이 시간에 더욱 성공적인 날씬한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